50% 전문 스마트폰과 SNS 강사 박성래입니다. 웹브라우저의 대세 크롬 특강 제1강은 시작하기란 소제목으로 동작 50플러스센터 유튜브 채널의 18강으로 게시되었습니다. 그 내용은 크롬의 특징 5가지를 알아보고 그 크롬을 PC에 설치하고 그 크롬의 화면 구조를 5개의 행으로 이해하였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설정 3가지를 마쳤습니다. 이후 웹브라우저의 대세 크롬 두 번째 특강은 탭 기능을 우리가 익히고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의 즐겨찾기와 똑같은 기능인 북마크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그 크롬 온라인 특강 세 번째로 북마크 폴더와 북마크 관리자 그리고 확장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북마크 폴더와 관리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북마크 바는 크롬의 화면이 5개의 행으로 우리가 이해를 했는데 세 번째 행을 북마크 바라고 불렀는데 여기에 북마크 표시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그 북마크들을 많이 하다 보면은 아주 많은 수의 북마크가 돼서 한 줄로 다 모자라고 또 산재에 있으면은 찾아보기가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폴더를 만들어서 관련되는 그러한 주제들, 그러한 북마크들을 하나로 모아서 구조적으로 정리하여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북마크 관련돼서는 북마크 폴더를 만들고 그 만들어진 여러 개의 폴더들을 또 이동하고 또 필요에 따라서 그 폴더 이름을 바꾸는 방법들을 공부하겠습니다. 더해 마지막으로 이 북마크를 관리하는 관리자 기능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북마크 폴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화면에서 보시는 것 같이 북마크 바에 많은 북마크들이 되어 있어 가지고 여기 넘쳐 가지고 이렇게 3개나 더 넘쳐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분류를 해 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우리 여기 보니까 은행에 관련되는 게 있으니까 은행을 먼저 한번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이 북마크 바 빈 곳에다가 커서를 놓고 오른쪽 클릭하면은 메뉴가 나타나는데 저 밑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폴더 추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클릭했더니 북마크 바라는 이 이름을 폴더 이름 은행으로 해서 저장했더니 자, 이제 폴더가 생겼습니다. 폴더가 여기에 은행 해가지고 폴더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이제 폴더에다가 이 북마크를 갖다 넣어 보겠습니다. 넣는 방법은 국민은행 있는데 이걸 갖다 그냥 이렇게 끌어다가 여기다 갖다 탁 넣겠습니다. Drag and drop. 자, 하나은행 왼쪽 클릭해서 옮겨서 놨습니다. 또 여기 제1은행이 여기 있습니다. 제1은행 또 끌어다가 여기다 놨습니다. 그랬더니 은행에 지금 국민은행, 하나은행, 제1은행 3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지금 크롬을 공부하고 있는데 여기에 관련된 것들을 또 한 폴더로 모아 보겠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북마크 바 빈 공간에다 오른쪽 클릭했더니 메뉴가 뜨는데 저 밑에서부터 하나, 둘, 셋 폴더 추가 클릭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크롬 공부하기 이렇게 해서 아래에 저장 클릭했습니다. 그랬더니 여기에 넘쳐서 여기 크롬 공부하기라는 폴더가 북마크바를 넘쳐가지고 여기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요거를 우리가 옮길 수도 있습니다. 크롬을 이동 꼭 집어서 우리 은행 옆에다 갖다가 똥 놓겠습니다. 그랬더니 여기 옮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이제 그 크롬에 유튜브에 들어가 있는 유튜브에 동작 50% 유튜브 채널 올라가 있는 제 크롬 제 1강 여기 북마크 되어 있는데 요거를 요 크롬 공부하기로 다 꼭 끌어다가 딱 놨습니다. 그랬더니 여기에 들어가 있네요. 그 다음에 우리 동작 50% 센터에 온라인 특강 여기에 또 많은 것들이 있는데 요걸 갖다가 또 크롬 공부하기에다 갖다가 또 갖다 놓겠습니다. 두 개가 됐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또 동작 50센터 유튜브 채널도 북마크가 돼 있는데 요것도 같이 크롬 공부하기에다가 딱 넣겠습니다. 끌어다가 넣습니다. 또 한번 폴더를 만들어 볼까요? SBS, 조선, 요건 주로 미디어들이네요. 미디어들. 그래서 오른쪽 북마크 바에다 클릭한 다음에 여기 폴더 추가, 미디어 하겠습니다. 미디어 해서 저장 한 다음에 이것도 끌어다 넣겠습니다. SBS 꼭 찍어서 drop and drop. 이 조선닷컴, 조선일보 끌어다가 넣고, 중앙일보 끌어다가 미디어에 넣고, 동아일보도 여기 갖다 끌어다 넣고, 여기 KBS도 있는데 KBS도 넣겠습니다. KBS. 그리고 여기 보니까 정부, 서울특별시, 동대문구 이런 그 관공서들이 있어서, 그래서 요거는 다시 폴더를 만들어 가지고 관공서 그래서 저장 해서 만드는 다음에 이것도 끌어다 넣겠습니다. 정부 24, 그 다음에 동대문구청 끌어다 넣겠습니다. 서울특별시도 관공서에 넣겠습니다. 관공서를 앞쪽으로 놓고 싶으면 이렇게 갖다 끌어다 놓으면 딱 관공서가 되고, 유튜브는 뒤로 빼겠습니다. 네, 우리가 이동하는 거 공부하고 있죠. 크롬은 자주 쓰기 때문에 맨 오른쪽에 갖다 놓겠습니다.
이 크롬 공부하기 너무 길어서 이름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북마크 폴더 위에 오른쪽 커서를 갖다 놓고 클릭했더니 여기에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이름 바꾸기라는 그런 메뉴가 보입니다. 클릭했더니 처음에 폴더를 만들 때 그러한 창이 생겼습니다. 여기서 크롬 공부하기를 그냥 크롬만 남겨놓고 지우고 저장했습니다. 그랬더니 북마크 폴더 이름이 크롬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근데 이 크롬을 갖다가 우리가 이제 이 미디어 밑으로 넣고 싶다. 그럼 어떻게 끌어다 그냥 이렇게 넣으면은 미디어 안으로 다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게 지금 우리가 북마크 폴더를 만들어서 폴더를 이동하고 이름을 변경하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우리가 북마크 관리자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북마크 관리자는 이 크롬의 주소 표시창 제일 오른쪽에 있는 설정, 더보기가 있죠. 이쪽에 더보기 클릭하시면은 메뉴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북마크가 있습니다. 북마크. 여기에 북마크 표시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었죠. 그 다음에 북마크 관리자라는 게 있습니다. 이 북마크 관리자를 클릭했더니 북마크가 쫙 보여 있습니다. 그래서 북마크 바람 속에 인터넷 익스플로러, 은행, 관공서, 미디어, 기타 북마크 이렇게 지금 표시가 돼서 이것들을 갖다가 우리가 여기서 다룰 수 있겠습니다. 현재 이 북마크 바에 유튜브가 있는데 이걸 미디어로 넣어 보겠습니다. 그 미디어로 다 이렇게 갖다가 딱 넣으면은 미디어로 쏙 들어가 있습니다. 미디어로. 그래서 이 북마크를 갖다가 전체적으로 다 관리하는데 이 북마크 관리자를 사용하면 편하게 쓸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크롬의 확장 프로그램입니다. 확장 프로그램은 크롬의 추가 기능을 부여해주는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이런 확장 프로그램은 설치가 되어 있을 때 이 크롬의 화면 구조의 두 번째 행 주소 표시줄 우측에 그 아이콘들이 표시되어서 설치되어 있는 확장 프로그램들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 확장 프로그램 설치는 웹스토어에서 검색해서 설치할 수 있겠습니다. 이 확장 프로그램은 수천 개가 됐는데 그 중에서 우리는 세 가지 프로그램을 같이 설치하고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Turn Off The Light, 두 번째는 Highlight Keyword for Google Search, 세 번째는 OneTab이라는 확장 프로그램입니다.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웹스토어로 가는데 방법은 검색창에서 웹스토어 치셔가지고 거기서 들어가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크롬의 이 왼쪽 컬러풀한 바둑판인데 여기에 해보면 웹스토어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해도 똑같이 웹스토어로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Turn Off the Light라는 그 유튜브 볼 때 유용한 확장 프로그램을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urn Off 이 정도 크고 해봤더니 여기에 바로 Turn Off the Light라는 확장 프로그램이 나타났습니다. 이 오른쪽에 보니까 크롬에 추가한 파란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했더니 Turn Off the Light를 추가하시겠습니까? 네, 확장 프로그램에 추가. 확장 추가 클릭하시겠습니다. 클릭했더니 설명문이 나왔습니다. Turn Off the Light가 크롬에 추가됨. 자, 그러면 이걸 사용하는 방법은 유튜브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것들이 좀 시선을 좀 분산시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에 요 지금 보고 있는 유튜브를 그대로 두면서 이 확장 프로그램이 달려있는 주소창 오른쪽에 있는 요 지금 Turn Off the Light라는 확장 프로그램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면은 이 주변이 까맣게 돼 가지고 여기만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공부한 Turn Off the Light라는 확장 프로그램, 요게 지금 여기 하나 달려 있습니다. 이제 다시 웹스토어로 가가지고 형광펜 기능을 하는 Highlight Keywords for Google Search라는 확장 프로그램을 찾아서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Highlight HIGH 네, 구글. 네, 바로 여기에 지금 형광펜 같이 되어 있는 Highlight Keywords for Google Search라는 확장 프로그램이 검색이 됐습니다. 이거를 다시 어떻게 오른쪽에 있는 파란 버튼 크롬에 추가 클릭했더니 추가하시겠습니까? 네, 확장 프로그램 추가. 자, 그럼 우리가 이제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코로나19 엔터, 코로나19 엔터 했더니 이 코로나19가 들어간 단어에는 전부 다 이렇게 형광펜으로다가 색깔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찾는 검색어가 들어가 있는 것을 갖다가 손쉽게 여기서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요것들이 우리가 Highlight Keyword for Google Search라는 확장 프로그램의 기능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OneTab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O N 1, 그다음 TAP, 탭. 이렇게 OneTab이라는 확장 프로그램이 검색이 되었습니다. 자, 요거를 우리가 크롬에 추가해 보겠습니다. 확장 프로그램 추가, 추가됨. 자, 그래서 이제 추가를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은행을 갔다가 이렇게 세 개의 은행을 열어놓고 <coughs> 작업을 왔다 갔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요걸 갖다 나중에 필요할 때 한 번에 쫙 열고 싶을 때 이렇게 세 개 열려 있는 걸 갖다가 열린 상태에서 여기에 깔때기 모양으로 된 OneTab 요거를 클릭하시면은 여기 세 개의 탭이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저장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거를 껐다가 다시 켰을 때 이렇게 세 개의 은행이 나와 있는 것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모두 복원하면은 한 번에 이 세 개의 탭이 열려 있는 것을 이렇게 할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가 또 다른 걸 해볼까요? 미디어에서 우리 크롬을 한번 바깥으로 꺼내 보겠습니다. 이렇게 꺼내 놓고 크롬 클릭해서 자, 제 거를 갖다가 한번 먼저 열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탭에는 우리 동작 50 플러스 센터에 있는 온라인 특강 그 화면을 한번 띄워놓겠습니다. 또 세 번째 탭에는 동작 50 센터 홈페이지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홈페이지, 그 다음에 온라인 특강, 그 다음에 유튜브에서 이렇게 세 가지를 갖다가 필요할 때 또 다시 이걸 열고 싶으면 요거를 OneTab에다가 저장해 놓겠습니다. OneTab에다. 그래서 OneTab을 클릭하면은 요 세 개가 저장이 됐습니다. 일단 이거를 갖다 이제 껐다가 다시 이제 크롬을 열어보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여기에 OneTab 오른쪽 클릭해 가지고 OneTab 표시했더니 여기에 지금 했던 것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클릭해 주면은 여기 또 세 개의 탭이, 아까는 그 크롬에 관련되는 거죠. 요거는 또 이 은행에 관련되는 것이 또 열렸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요거는 우리가 크롬 공부할 때 세 가지 모두 보고 하면은 새로운 창이 열리면서 이 세 개의 탭이 열린 상태로 다 보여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여기서 크롬 공부를 하다가 요거는 은행 일을 보다가 야, 이제 더 이상 요거를 보지 않을 겁니다. 모두 삭제. 그럼 요거를 삭제해 버리면 확인, 정말 삭제 확인. 그러면 내가 만들어 놓은 탭의 구성 만들어 놓은 두 개만 남아 있어서 이걸 또 쓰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웹브라우저에서의 크롬 제3강에서는 북마크 폴더를 만들고 또 이동하고 또 삭제하고 필요에 따라서 이름을 바꾸는 방법을 같이 알아보았으며 북마크 관리자에 대해서도 같이 실습을 해보았습니다. 또한 이제 이 크롬의 기능을 월등하게 높여줄 수 있는 확장 프로그램에 대해서 우리가 세 개를 설치하고 같이 한번 공부해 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